지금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 사러 갔다가 암말도 좀 이상한 것 같은 거예요.
예. 음.
예전엔 그냥 계약을 한 거야. 2, 3, 4월에.
예.
근데 5월에는 갑자기 사람들이 발을 빼는 거야.
가격 보고 빼는 거예요? 아니면
가격을 보는데 분위기를 보는 거죠.
예.
이상하고 비싼 거예요.
음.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고 물건을 보러 갔는데 못 사는 거예요.
음.
안 사거나 못 사는 거죠. 그럼 뭐예요?
음.
더 내려가야 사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이제 이 상황이 만약에 5월에 이어서 6월까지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게 이제 탄력을 받으면 어떻게 돼요?
음.
제가 이제 계속 얘기하는 하반기가 강하게 조정 올 수 있다라는 신호의 어떤 방향으로 가는 거로 저는 이제 받아들이고 있어요.
신호다. 예. 자, 표영호tv 오늘도 아주 귀한 분 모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한문도 교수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조기 대선 치르고 있는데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예. 그렇죠.
이제 투표일도 며칠 안 남았고 결과도 바로 나올 텐데, 자, 많은 분들이 집값의 추이가 궁금하다.
네. 네.
지금 현재 대선 전이긴 하지만 지금 현재 이 아파트값 서울과 수도권 또 지방은 어떻습니까?
네. 네.
지금 분위기가.
지방은 뭐 여전히 횡보 중이고 하방 압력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예. 예.
세종만 이번에 이제 대선 공약에 살짝 나온 바람에 저번 달에 이제 거래량이 보통 1, 200건 하다가 1000건을 넘었었어요.
음.
갑자기 5배 올라왔고 주택 심리지수도 뭐 보통 지방에 지금 한 20밖에 못 찍거든요.
예.
근데 100을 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세종은 지금 불탔고요.
예.
나머지는 다 그대로고, 서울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혼동스러운데 토지거래가 터지면 뭐 그거 풀면서 이제 뭐 펌핑이 일어났잖아요.
음. 예.
그게 이제 1월부터 시작했거든요.
예.
1월 10일인가 20일 날 세미나에서 오세훈 시장이 얘기 던지면서 그때부터 오르기 시작해가지고 1월, 2월, 3월 피크치고 4월도 피크치는 느낌인데 거래량은 줄기 시작했어요.
까지. 예. 예.
그 거래량을 보면은 1000건이던 게 갑자기 9,000건대로 떴어요.
아.
갑자기 3월에 어마어마하게 떴죠.
그렇죠. 토지거래 허가제를 풀어줬을 때 그때.
풀자, 네네.
예.
그 전달도 몇천 건으로 다시 2배 정도 올랐는데 그 전에 워낙 적었기 때문에 9,000건이 되니까 10,000건 넘은 거 드물거든요. 몇 년 만에 처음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저번 달, 4월 달 거래가 이제 요번 달 말까지 신고를 하잖아요. 그럼 이제 한 7, 8일 남았죠?
예. 예.
근데 현재 4,500건으로 반토막 났어요.
갑자기?
그러면, 그러니까 반토막이 난 거예요, 일단.
예.
근데 반토막 났는데 중요한 건 5월입니다. 회복했는데 요번에 이제 또 요 5월 달 똑같이 말씀드린 5월 20일인데 경기도는 지금 600건밖에 안 돼요.
아, 역시, 예.
완전 처참하게 줄었어요. 그럼 시장의 심리가 급격하게 쉰 거죠.
음. 그럼 반토막보다 훨씬 많이 난 거 아니에요?
그렇죠. 211건이면 5월 지금 20일 넘었는데 그러니까 9,000건 터질 때는 그러면 3월 20일이 됐을 때 신고가 이제 4월까지 하잖아요.
예.
그 수치 2만대 거래량이 그때 2,500, 3,000 찍었어요.
네.
풀로 막 튕길 때니까 이 거래량이 한 2배 정도 더 up이 되거든요.
예.
그럼 여기서 2배 up이 되면 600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처참한 수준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생각보다 빨리 지금 시장이 식고 있다. 급격하게.
예.
4월은 그나마 버틴 거예요.
예.
아시는 바와 같이 뭐 재건축 현장 신고가 나온다고 보도 자꾸 튕기잖아요, 언론들이.
계속 뉴스에 나오고 있죠.
예. 근데 그 튕기는 게 효과가 없는 거죠.
아, 뉴스에 계속 도배를 해도.
해도 힘을 못 받고 지금 이제 느끼는 것들이 뭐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7월부터 스트레스 DSR 하잖아요.
예.
그거를 미리 알고 6월에 할 사람은 없잖아요.
예.
아, 나는 조금 집을 사야겠다. 금리, 가산금리 안 받고 하려면 이러면 3, 4월에 막 움직이는데 그때 붐이 일어나니까 그때 막 몰렸던 거고, 그러면 그게 우리가 수요의 이동이라고 하잖아요.
최소, 예. 예. 예.
나는 6월 달에 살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집값이 올라.
음.
불안하잖아요. 아, 빨리 가서 사야지. 그래서 땡겨진 거라고 봐요. 그러면 예전에 지금 정책자금도 나왔거든요.
음.
정책자금이 나왔으면 전국적으로는 유지가 되고 있어요, 거래량이.
예.
하락 조정하면서. 근데 서울만 유달리 이게 편차가 심해요.
음.
경기도도 심하고.
음.
경기도도 보통 15,000건 가거든요, 평균이.
음.
근데 요번에 많이 내려왔다. 뭐 2, 3천, 5천 이렇게 유지하다가 요번에 그 토지거래가 붐이 서울에 터지니까 이게 한 9,000건, 10,000건까지 올라왔어요.
아, 이거.
한 7, 80% 회복했죠?
예.
매수 심리라고 있어요. KB통에서 내는.
예.
근데 매수 심리가 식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기회만 있으면 언제든지 나는 아파트를 사러 가겠다 하는 심리.
네, 그게 이제 특히 서울이 더 심한데, 서울은 그러니까 매수 심리라는 걸 어떻게 파악하냐면 공인중개사가 찾아오는 손님이 10명이고 여기가 1명이면 이게 한 100대잖아요.
예. 예.
100% up이 되니까 100이라는 수치가 나오고 이렇게 반반이면 100이고 100 넘어가면 막 집값이 오르는 거예요. 찾는 사람이 많으니까.
음.
그거를 이제 KB가 몇천 개 업소에다 해가지고 확인하는데 서울 같은 경우에 그게 20, 뭐 30, 40, 50 하다가 60, 70 막 올라왔어요.
예.
그게 이제 한 50 후반대로 왔거든요.
예.
근데 50 후반대 왔다가 약간 올랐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거래량이 저번 달에 한 반은 쳐줘야 되는데 지금 막 10분의 1 토막 났잖아요, 현재.
음. 예, 거래량은 완전히 줄었고.
네, 그런데 매수 심리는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음.
근데 현장에서 느끼는 현상을 그대로 말씀드려요. 이건 다 시청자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특히 서울 수도권은요. 아, 이게 올라오고 막 이래서 됐다. 이제 머리 아프고 이사하는 것도 힘들고 이래서 아, 사야겠다. 가산금리도 없고 갔단 말이에요. 갔는데 그 사이에 한두 달 사이에 막 오른 거잖아요, 요새.
예. 예.
아, 암만 계산해도 부담되는 거예요.
아, 집값이 갑자기 뛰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 그 포모 현상이라 해서 우리 쫓아가는 거 있잖아요.
예. 예.
근데 반대로 포프, 포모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이거죠. 아, 내가 지금 못 사면 안 돼. 빨리 쫓아가야지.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상승기에 다 그랬죠.
음.
근데 지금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 사러 갔다가 암만 좀 이상한 것 같은 거예요.
예.
그래서 사람은 예전처럼 많이 오는데 예전엔 그냥 계약을 한 거야.
예.
2, 3, 4월에.
예.
근데 5월에는 갑자기 사람들이 발을 빼는 거야.
가격 보고 빼는 거예요? 아니면
가격을 보는데 분위기를 보는 거죠.
예.
아, 이거 그 사이에 나는 15억을 보고 갔는데 10억을 보고 갔는데 또 2, 3억이 오른 거예요.
아, 호가가 막 오르니까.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오죽하면 공인중개사 10몇 년 한 분이 저한테 얼마 전에 전화 왔는데, 네, 자기가 집을 팔았어요.
예, 뭐라 그래요?
그래서 원래 살려던 집으로 사고 싶은 집으로 가려고 갔더니 그 팔려고 하는 한두 달 사이에 2, 3억이 오른 거예요.
예. 음.
계산이 안 맞아.
예.
그래가지고 그 십몇 년 하신 베테랑이 저한테 전화가 와서 <laughs> 교수님 이걸 저걸 사야 돼요 말하자면 비싼 것 같은데. 자, 여기 중요한 거.
음.
그런 분들이 보기에도 비싼데 일반 분들이 볼 때는 지금 2, 3, 4월에 서울의 집값이 오른 게 이상하고 비싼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고 물건을 보러 갔는데 못 사는 거예요.
음.
안 사거나 못 사는 거죠. 그럼 뭐예요?
음.
더 내려가야 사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이제 이 상황이 만약에 5월에 이어서 6월까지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게 이제 탄력을 받으면 어떻게 돼요?
음.
제가 이제 계속 얘기하는 하반기가 강하게 조정 올 수 있다라는 신호의 어떤 방향으로 가는 거를 저는 이제 받아들이고 있어요.
신호다. 예.
그렇게 보시면 시장이.
아니, 지금 보니까 재건축 시장에 신고가들이 나온다라고 하는 게 사실 여의도 쪽 보면 신고가들이 계속 터져요.
네. 네네.
잠실 쪽 터지고.
네. 아, 그거 중간에 말씀드려요.
예.
그게 왜 터지냐면요. 3, 4월에 그 강남 3구가 거래가 많이 됐잖아요.
예.
털었어요. 차익이 생겼죠.
예.
어딜 투자하겠어요?
아, 옆에.
급한 사람, 사업하시던 분들은 그거를 사업에 쓰겠지만 나머지 갭 투자를 잘 하신 분들은 차익이 났으니 다시 한번 투자해야 되죠.
음. 음. 예.
그럼 타겟이 어때요?
음.
잠실 주공 5단지하고 여의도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조금 더 긍정적으로 시장을 보는 분들이 그냥 배팅 들어가는 거죠.
그렇지.
차익도 있으니까 부담이 없으니까. 근데 그 수요가 우리가 잘 볼 게 뭐냐, 여의도나 목동이 이제 불탔잖아요.
예. 예.
여의도나 목동이 약간 끊기 시작한다. 그러면 그 수요도 끊긴 거죠.
음. 예.
그럼 실수요자도 약한 데다가 투자 수요까지 꺾이면 시장은 꺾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상황이 되니까 5, 6월이 되게 중요합니다.
음. 아, 5월, 6월.
심리가 다 나타나니까 지표로.
예.
네.
우리 교수님 말씀 중에 제가 한 가지 좀 첨언을 좀 제가 드리면, 재건축 단지에, 이건 정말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네네. 네.
제가 알아보니까 대치동 쪽의 아파트가 48억 하는 거를 샀어요.
네.
자기 돈 10억 주고 38억을 대출받아 샀어요.
네, 그런 친구들 많아요.
또 제가 다른 데 또 서울 지역에 보니까 25억 한 아파트를 15억을 대출받아서 자기 돈 10억 주고 샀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25억, 30억, 40억짜리 아파트를 사는 분들은 다 내가 돈이 많아서 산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 전혀 아닙니다. 전혀. 맞아요.
이 모두가 다 빚인데 중요한 건 48억짜리 아파트를 38억 대출로 산 이분에게 누군가가 한 60억, 70억을 줘야 이분이 이걸 빠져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못 빠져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 경매 많이 나오잖아요.
경매 나오고 있잖아요.
강남 경매가 지금 작년 가을에 많이 나왔어요. 나왔다가 요번에 그 토지 거래가 풀면서 펌핑되면서 경매 물건을 팔려다가 팔리니까 들어와서 팔리고 그랬거든요.
네. 다시. 예.
요번에 못 팔고 이제 꺾였잖아요.
예.
그럼 다시 경매 나와야죠.
나오죠.
여러분 기다려보세요. 강남 경매 뚝뚝 뜰 겁니다.
많이 뜰 겁니다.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지금 연이어서 제가 똑같은 질문 좀 한번 드려볼게요.
네,
KDI, 우리 한국개발연구원에서 경제성장률을 0.8%, 1%가 아니에요. 그 안에 0.8%를 지금 전망을 했는데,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네, 맞습니다.
뭐냐면 아파트값 계속 오른다 지금. 그리고 더 올라간다. 언제 내려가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면 답답하거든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내가 집을 이 돈 갖고 살려고 했더니 또 올라가 있고, 또 여기 가서 살려고 했더니 또 올라가 있고, 그러니까 계속 이 집값이 내가 쫓아가도 못 쫓아가는 집이 돼버린 거니까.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지금 경제성장률 0.8% 시기를 우리가 겪어보지 못했지만, 교수님은 수십 년 동안 이 업계에 있었으니까 이 정도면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칩니까?
네, 네. 처음엔 지금 뭐 피부로 와닿지 않으시겠지만 0.8이라는 거는 물가 상승률도 못 맞추잖아요.
그렇죠.
그럼 마이너스 성장이라는 얘기예요. 사실상은.
예.
실질 성장률은 그 수준이 안 된다는 얘기고, 이자 부담이나 어떤 소득이 늘어나서 그걸 상환하고 유지가 돼야 되는데, 말씀 주셨던 그 무리해서 대출하신 분들, 이분들이 유지 부담 능력이 저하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경매로 나오든지 채권 행사들이 시작될 거고 빚잔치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은 시발점이고요.
네.
0.8이라는 수준은 해외 수출도 지금 뭐, 근데 이것도 수정한 거거든요. 수정해서 0.8이 된 거예요.
예, 예.
급격하게 트럼프가 그 보편관세 던지고 막 이러니까 수정을 했는데, 중요한 건 내수가 생각보다 심각한 거예요.
예. 그렇죠.
예상보다 내수가 안 살아나. 그리고 이번에 대선에 자꾸 내수를 살린다 양쪽에서 얘기하잖아요.
예.
근데 내수 이 꺾이는 게 좀 이따 말씀드렸지만 상가 공실률하고 이어지잖아요.
예.
자, 이게 다 연쇄적이잖아요. 쉽게 말하면 경제성장률이 낮다는 얘기는 내수가 안 받쳐주는 부분이 좀 많거든요.
그렇죠.
지금 보면 수출은 조금 유지가 되는데 내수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소비가 준다는 얘기잖아요.
예.
실제로 산업활동 동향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산업활동 동향이 소비가 계속 줄고 있잖아요.
예.
늘어나야 되는데 여러분 아시면 물가가 지금 올랐잖아요.
예.
그럼 라면을 10봉지가 1,000원이었는데 이걸 쓰다가 계산할 때는 이 명목 가격으로 하거든요.
예.
그러면 라면 1,000원이 그대로 이게 또 1,000원이 아니라 998원, 970원 준다는 얘기는 물가는 올랐잖아요.
예.
그럼 라면 100개 먹던 사람들이 지금 80개 못 먹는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점점 줄어요. 여기서 결정적인 게 뭐냐? 경제가 0.8이라는 얘기는 순환이 안 되기 시작한 건데 편의점이 대한민국 역사상 몇 분기째, 지금 한 1, 2분기째 계속 매출이 주는 건 처음이에요.
예. 아, 편의점 매출이 줄었다.
편의점 매출이. 경기가 안 좋아지면 이게 더 심각한 게 뭐냐? 경기가 안 좋아지면 편의점에서 행사를 많이 하고 또 편의점 물건을 사고 다이소 매출도 늘어나서 같이 가는데 다이소는 늘어나는데 편의점은 줄었어요.
예.
저는 이걸 심각하게 받아들이는데 청년들이나 이분들은 부모님한테 학생 때도 돈 받아 쓰잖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자꾸 감소 현상이 일어나니까 여기 끝물이 이제 편의점이라고 보는 거예요.
아, 그래서 편의점에서 점심때 식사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 되게 많아졌어요. 예전에는 양복 입는 사람 많이 없었어요.
예.
요새는 그냥 다 풀이에요. 다 이해해요.
그러니까 편의점이 그냥 우리 옛날처럼 슈퍼마켓의 어떤 그 개념이 아니라 식당의 개념으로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서로. 아, 그럼요. 간이식당이에요, 거의.
예, 예.
그러니까 그 매출도 줄었다는 얘기예요.
아,
그러면 예전에 삼각 김밥이 있으면 김밥 4,000원짜리 좀 좋은 거 먹던 분들이 줄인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올랐으니까 가격이. 그러면 덜 먹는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렇죠.
아껴 쓰고.
예.
젊은이들이 요새 아껴 쓰는 운동 하고 있는 걸로 알아요. 그러니까 0.8이라는 수치가 얼마나 무서운지는 경제학자나 금융당국자는 다 알아요.
음,
자, 거기서 그러면 이자 부담이 있는 사람들 못 견디잖아요.
그렇죠.
기업들도 못 견디잖아요.
예.
이게 이제 가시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아진 거죠.
음,
그럼 여기에 이제 대비해서 우리가 뭐 재정 확충을 하든 뭘 하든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분명하고 어려운 시간이 이어질 거라는 건 이해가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대비할 건 그거죠. 자산 관리를 지금은 투자할 때가 아니라 잘 관리하고 좀 헤지를 할 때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예.
그래서 그게 부동산 시장의 결론은 어떻게 되냐. 부동산이 서울만 그렇지 지금 전국 세종 빼고 세종 이번에 특수가 있으니까 나머지 지역들은 지금 계속 하향 조정되고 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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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울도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강남 3구하고 마용성하고 6개하고 그 서대문구하고 동작구, 광진구 이렇게 9개 정도만 강세를 보이고 선호 지역이니까 가는데 나머지 9개 빼면은 25개면 16개가 다 지금 하락 중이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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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마포 빼세요.
계속. 아, 마포. 아, 요새 꺾였죠?
마포가 집값이 안 올랐다니까요. 그 강남 3구의 그 토지거래 허가제 해제 이거 뭐 지정 이거 가지고 풍선 효과로 마포가 뛴다고 사람들이 생각하잖아요.
네네. 아, 좀 가격 호가는 올랐어요.
호가는 올랐죠. 호가만. 제가 다 가서 일일이 그 체크했거든요.
아, 현장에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게 이해 맞는 게 제가 상담을 요새 봤는데 마포를 살려고 몇 년을 기다렸다가 교수님 있고 조정이 됐었다가 다시 올라간 바람에 근데 살려고 했는데 갑자기 오세훈이 그런 바람에 또 튄 바람에 가면은 호가가 막 올랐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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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갑자기 몇 억이.
예.
그래서 제가 그랬죠. 그거 허풍이다.
허풍.
빠질 거다.
예.
똑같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신문에 나는 거 여러분 절대 신문을 100% 신뢰하지 말으시기 바랍니다.
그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똑같은 말씀이에요.
예, 제가 직접 현장 가가지고 제가 다 뒤졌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 네네.
예.
잘 좀 말씀 주세요.
저 아시잖아요.
아, 그럼요.
집요한 거.
끝난 거죠.
<laughs> 아, 지금 현재 아무튼 그래서 0.8%라는 성장률 봤을 때 앞으로 집값은 더 오른다는 것은 어렵다.
기대하기 어렵죠.
기대하기 어렵다.
도리어 하락을 좀 조정이 분명히 있어야지 우리가 이제 다시 가지.
조정.
이 상태로서는 지금 제가 볼 때 경제 시스템 자체가 좀 망가지기 시작했거든요.
예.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런데 제가 또